일본에 갑니다. 할머니가 택시를 불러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비행기 내부 궁금하다 하고 딱 보여달라고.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알지?
아, 뭐라는 거야. 한 거야? 뭐야? 모기 잡아놓은 거야?
현지. 썼지?
아, 나 안 써왔는데.
이거 보세요. 오사카에 왔다.
그 인사 뭐라 해야 돼? 곤니치와?
지금은 점심시간 됐나?
곤방아?
지금 곤니치와가 맞는 것 같아.
바로 꼬시는 거 보여줘야죠.
<laughs>
아, 바로 넘어오는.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오줌보 터질 것 같아.
음.
일본 교사.
입국 수속 얼마나 걸렸죠?
한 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영상 찍는 거는 와이파이 없어도 되나?
어!
영상 찍는 거.
전혀 상관없어.
이게 맞나?
투어를 하러 가봅시다.
빨리 도시락 줘봐.
낮에 이래 나가보면 정말 외국인들이 많아요.
출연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렸어, 니. 어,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일본 카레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진짜 못생겼.
응, 엄청 맛있다는데. 감탄이 나는.
맛있었습니다. 맛있었어.
예, 호유는 귀에 안 들어와도 편의점도 가보고 돈키호테도 가보고 그런.
ってますから、大阪への旅行客が非常だったらこっちですね。じゃあこれを使いましょう。色見本なんですよ。
저게 색깔 그 견본입니다.
でトレンドはね、こうやって日本でもこういった有名な美容師さんがいて、えー、まあ、えー、最近ね、ちょっと化粧をする男性なんですけど、
그러니까 색깔 내는 염색약.
で、あれはですね、
에이구 졸아가지고. 도톤보리 가자, 도톤보리.
이거 시비 건 거 아니고?
이쿠소 이 이쿠소.
아가야, 나와서 하면 안 돼. 패스 좀 해줘.
가자 가자. 좀
아, 되나? 아, 여기 냉장고가 없네.
근데 시원하다. 일단 한번 누워봐야 돼. 일단 한번. 오, 편하다.
아, 뭐야?
아니, 잠 잘 오겠는데?
아,
아 좋다. 진짜 좋은데? 야, 야, 이거 골아 떨어지겠다 이거.
근데 푹신하네. 어. 나가서 그냥 놀면 되나?
밖에서 뭐 선. 아, 오십 분까지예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Let's go 도톤보리.
할 때
뭐 할 거야?
여자 꼬실까?
안 돼!
민기가 시켰어. 안 되겠다, 꼬셔야겠다.
아닙니다.
지방 들어.
메차! 메차!
삼십 분에
하나, 둘, 셋, 메차! <laughs> 나이스. 근데 진짜 예쁘다. 꼬리 잘려서 울고 있는 용입니다. 이건 나중에 먹자. 어. 타코나, 타코야 모르겠지만. <laughs> 어. 이쪽이야. 어, 너무 많다.
바닥이 아니야?
최근에 시계에 관심이 생겨 신사이바시에서 예쁜 시계를 많이 봤는데 분량이 많아서 다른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어. 야, 환전줄. 아, 저희 저희가 결제요.
아, 어, 여기. 와, 시계 진짜 많다. 모델이거든. 어. 아, 그 뭐 이 일본 하이크를 한 개 살까 고민 중이긴 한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하얗긴 한데. 아니 실제로 보니까 또 음, 한번 가.
야, 기무라 타쿠야 닮았는데? H H H.
편의점 갔다 왔습니다. 라면 먹는다고 하던데 저는 못 먹겠어.
콘센 콘센트코. 야, 우리 화장실 불 안 끄고 왔나?
아, 어쨌든 일 일차 완료! 혁준아 고생 많았다.
아이, 기분 좋노?
기분 좋나 일본?
기분 좋노?
<laughs> 설렘이 가시지 않는다.
기분 좋노? 기분 좋노?
일단은 아, 편의점 깡 해볼까? 이 일차에 커트하고 그 하고 나서 뭐 따로 안 가잖아 하는데 종이 어... 로코산 케이블카 거두절미하고 일본 편의점에서 뭘 사왔네요. 일단 이거 먹었는데 소화가 바로 됐어. 맞지? 근데 소화가 바로 됐습니다. 일본 여행 가는 분들 참고하시고 뭐 그냥 야채예요. 오이오. 이거 호불호 개많이 갈린데 이거 먹어봤어? 한번 먹어볼래?
무슨 맛이야? 그냥 녹차야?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싫어하는 사람들이 떫은 맛이 난대.
아, 끝맛, 끝맛 약간 느껴진다.
어어어. 이거는 못 구한다는데 쌓여있던데.
그러니까.
<laughs> 어, 못 구한댔는데 쌓여있었어. 어쨌든 일 일차 마무리 했습니다. 마무리의 혁준이야.
배고픈데 똥 마려.
<laughs> 먹으면 싸. <laughs> 똥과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일 차 끝. 바이. 아오.
뭐 한 거야, 이거?